우리에게 수많은 자원을 내어주는 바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수산자원과 어획량이 감소하고 있다는 뉴스 한 번쯤 보신 적 있으시죠? 어획량이 감소하는 이유는 기후변화, 과도한 어획, 서식환경 파괴 등 다양한 이유가 있는데요. 변화하고 있는 우리나라의 수산자원을 보호하기 위해 우리 정부에서는 다양한 정책적 노력을 펼치고 있습니다. 드넓은 바다와 수산자원의 지속 가능한 보존을 위한 중요한 정책으로 거론되는 게 바로 총허용 어획량제도, TAC 제도입니다. TAC 제도는 과학적 자원평가에 기반하고 수산자원의 회복이 절실한 어종에 대해서 연간 잡을 수 있는 어획량을 설정하고 그 한도 내에서만 어획을 허용하는 수산자원 관리 제도로 과도한 어획량으로 인한 수산자원의 감소를 방지하고 지속 가능한 자원량을 유지하기 위해 시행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너무 많이 잡아서 수산자원이 없어지는 걸 막자는 거죠. TAC 제도는 대한민국뿐 아니라 뉴질랜드, 미국, 일본 등 주요 수산 선진국에서도 자국의 수산자원을 관리하는 정책의 일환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TAC 제도를 도입했고 현재까지 TAC 제도의 대상 어종은 열다섯 종이며 대상 업종은 어업 방식과 주요 어획의 어종에 따라 열일곱 개의 업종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TAC 대상 어종은 고등어, 전갱이, 붉은 대게, 개조개, 키조개, 제주소라, 대게, 꽃게, 도루묵, 참홍어, 오징어, 바지락, 갈치, 삼치, 마지막 참조기로 총 열다섯 종이 지정돼 있습니다. 모두 우리 밥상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친숙한 어종들이죠. 모두 인기 있는 어종들이다 보니까 변화하고 있는 수산자원을 지속적으로 추적 관찰해 과도한 어획으로부터 수산자원이 보호되고 우리 국민들의 식탁에 건강한 수산물이 오를 수 있도록 체계적으로 절차를 마련해 관리해야 합니다. 그래서 해양수산부는 국립수산과학원의 어종별 과학적 TAC 자원평가 결과를 토대로 연간 잡아야 할 총량을 설정하고 지난 삼 년간 참여 어선별 어획량 및 어선별 톤수 등을 고려해 지자체에서 TAC 참여 어선에 연간 잡아야 할 물량을 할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TAC 제도는 어업인분들의 참여를 통한 수산자원의 지속 활용이지만 소비자도 수산자원 보호에 참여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어업을 위해 금지 체장 이하의 치어, 즉 어린 물고기는 잡지도 말고 먹지도 않는 건데요. 오늘부터 마트에 가면 어린 물고기를 파는지 확인해 주시고 윤리적 소비에 동참해 주세요. 우리의 바다가 주는 소중한 수산자원들을 지속성 있게 잘 활용할 수 있는 제도니까요. 함께 동참해서 바다도 살리고 경제도 살리고 밥상까지 살리는 일석삼조의 효과를 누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